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망월도 그냥 가시면 안 되고 여기 설명을 듣고 가셔야 돼. 여기 거기가 중요한데요. 거기가.
민박비를 뜯어다가 여기다가 엎어진 거예요. 그래서 유력 저기들이 오실 때마다 이걸 밟고 가시는 거예요.
예. 예. 나쁜 놈.
아, 그 민박집에서
예.
이게 뭐라고 다
전두환이가 민박원 집에서 민박비를 세웠는데 그놈을 갖다 여기다가 엎어놓고 발로 밟고 가라고.
예. 예.
깨서 여기다 갖다 놓은 거예요.
예, 그렇죠.
밟고 다니라고.
예. 근데 이제 원래는 더 저기였었는데 원래는 이 안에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지금 계속 이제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더 커요. 컸는데 밟으니까 깨져없어.
예, 주변이 깨지고 막 이렇게 해서 지금 남은 것이 이것 정도 남아있어요. 예.
기념으로.
예, 예, 예.
얼마나 사람들이
모든 분들이
얼마나 세게 밟았으면은 여기.
아, 처음에는 좀 넓었어요.
예.
예, 더 넓었어.
예.
다 깨졌어, 다.
윤석열이도 받고 갔어.
아, 엄청나게
<laughs> 윤석열이도 받고 지나가
예.
이름은 바꿔 이름으로 이렇게 하는 거 찍어 이렇게.
모르고 받고 지나간 거지.
에라이 나쁜 놈, 에라이 나쁜
성령이도 밟았다고 얘기를?
예. 모르고 받고 간 거예요.
그래? 하긴 걔는,
놈. 예, 전두환이의 이름을 밟은다.
그게 이제 저기 때
밟아 이놈.
밟아.
예비 후보 때, 예비 후보 때.
아, 예비 후보 때. 응.
응.
예. 전두환이 대통령 되고서는 일이 안 오고 저쪽으로 왔대요. 저쪽으로.
담양 쪽에 와가지고 11공수에 가서 그 탑을 세우고, 예, 그걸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변에 민박을 했어.
저리 가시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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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민박비를 세운 거예요. 기념비라고. 그놈을 갖다 뜯어다가 이제 여기다가 갖다 처박아 놓은 거지.
예. 예.
예.
여기를 이제 어쩌실 겁니까?
이따가 이거 지나가실 때 이거 밟고 가세요.
요걸 어쩌실 겁니까? 예.
전두환 대통령, 전두환 저기가
요걸
아, 네네네네.
전두환이 비석이에요, 요가.
그 5.18 이후에 광주를 내려와요.
네네네. 네.
이제 숭실을 하기 위해서 광주를 내려와. 담양에서 1박을 해요. 근데 그 민박하는 마을에서 전두환 대통령이 왔다 갔다라고 이제 그 비를 세웠어요.
아,
그 비를 뜯어다가 여기다가 심어놓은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여기 오신 분들이 여기에 인증을 하고 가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네네네.
예.
밟고 가야지, 밟고.
예.
아, 예.
예. 예.
예.
예. 모든 분들이 여기 다 밟고 갑니다.
예. 얼른 오시랍니다. 예. 얼른 가시게요. 예. 예. 남영신 여사는 사뿐히 지려 밟았습니다.
예, 이제 원래는 이렇게
이 앞전에 유사명, 예? 총경도 밟았습니다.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저기를 한 거지.
예. 우리 하나도 여기 밟았어요. 여기 우리 하나도.
예.
선생님 왜 안 밟으십니까?
아니, 저는 찍지 마세요. 밟은
예, 밟으세요.
거는 잘 밟아.
예, 밟아. 요런 거 밟아줘야 돼요. 놈새끼, 나쁜 놈새끼.
예, 빨리 하고 이동해야 돼요. 여기는 오늘은 3월 14일. 여기는 망월동 이묘역입니다.
빨리 오세요. 인찬 씨, 빨리 와요.
인차 빨리 빨리 빨리.
진행하고 빨리 가게요.
아이고 다리.
자, 남영신 여사 먼저 헌화하겠습니다. 네, 뒤로 가셨어요. 이쪽 그냥 그대로 계십니다. 그대로, 아, 거기 계셔, 거기 계셔. 아, 가운데 계세요. 자, 일동 묵념하겠습니다. 자, 일동 묵념. 바로 이제 자유롭게 참배 잠깐 하고 이동하시고 일단 이한열 열사 묘역으로 가시죠. 연세대학교 후배잖아요.
여가 이대호 열사.
네.
공명길이하고
아니, 아니, 여기에 있는 게 저기
자, 이제 함께 하신 분들만 묵념하겠습니다. 자, 네. 차렷 일동 묵념. 바로 여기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불을 뽑아줘야 돼요.
네, 잠깐만요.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형님 어디서 뭘 사주실래요?
요 내려가면 무슨 식당 있지?
창평? 아, 요 밑에 시간이
첫 번째 집. 죽협 못 가서 있잖아.
왼쪽에요.
왼쪽에.
예.
아, 그 한백년 식당 말씀하신가?
그 집이 괜찮아. 한백년 식당.
예.
아, 따네.
아, 그 일찬 씨가 대단하다. 한백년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광주 가다가 왼쪽에 있습니다.
조금 바로 밑에요. 첫 번째 식당.
요 백남기. 백남기.
여기 백남기 농민.
물대포에 사망하신 분.
예.
네.
이만희.
지난번 물대포로.
자, 이제 이동하시죠. 300년 식당입니다.
예, 유 목사님.
네.
이거 이제 고등학교 후배인데 이재호 열사 미국 물러가라 하고 서울대 다니면서 분신자살한
그렇지. 아유. 네. 아유.
그래요.
이재호하고
이한열하고.
이재호 열사고 김세진
예.
예, 세진이하고 둘이가 열사가 이제 학교에서
열사 두 열사가 이 강제 입영시키고만 한 거에 가지고
군부를 독재를 예, 내가 세웠
지금 그 학교에다 세우는 그 동상.
야.
맞아.
그러시구나.
서울대에도 세워졌어. 바로 그 옆에.
예. 참, 이 대한민국을,
이재호 열사는 양산동 예예
아, 여기 양산동 출신이야.
이 그나마 이만큼이라도 윤저서서 주시모시 저저연수 부처 미국의 땅을 떠나라. 그나마 이 나라가 이만큼
덕분에 김대중 대통령 수행을
이재호 열사 어머니
5.18 그 저기 도청에서 가져온.
돌.
그 어른들한테 이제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어른들한테 그런 식으로 한다고
여긴 영화 택시 운전사 독일 위르겐 힌츠페터 기자의 유품이에요. 유인은 아니고
예.
이제 만나게 되면은 선생님께 사과
머리카락, 손톱.
예.
이 옆에
내가 했는데 이제 돌아가신
김사복
김사복 선생을 모시려고 하는데
전까지도 그러게
예.
이것 때문에 중단이 됐습니다.
근데 언제 만나실 기회가
정화조 때문에.
아.
이 옆에 부친을 모실 수 없다 그래서 중단이 됐고, 광주시청에서 이 전체를 재조성하는 프로젝트를 구상 중이라 이게
오늘 이제 기회가
예.
되면 이제 모시게 될 겁니다.
아직은 그러니까 김사복 선생님 것은 안 계시구나.
네, 그래서 김사복 선생이 안 계십니다.
근데 여기다 모시는 것도 잘못됐어요. 화장실 바로 옆에다 모시는 게 어딨습니까?
그러니까 화장실. 자, 이동하시죠.
여기 또, 예, 좋은 문구도 많이 있습니다.
300년. 가다가 왼쪽에 바로 있습니다.
전두환, 여기 있네. 역사의 심판자 전두환 3대가 말살되어야 한다. <laughs> 광주 5.18 힘내자.
제가 나 돌 그 탑 찍으려고.
윤석열 탄핵 여기 있네. 윤석열 탄핵. 예, 탑 찍어요. 예. 윤석열 탄핵 여기 또 나왔네. 윤석열 탄핵. 안 보여, 안 보여. 나 안 보여. 까꿍.
윤석열 탄핵 같은데 요거. 윤석열 뭐라고 써 있어.
아니, 이름만 써 있습니다.
그래? 거의 탄핵이야. 윤석열 써 있으면. 윤석열 사제 좋아. 윤석열 사제 5월 정신 우리가 이어가자. 퇴진 윤석열 바보. 여기 아직도 있네. <laughs> 윤석열 바보. 이거 뭐 많이 있는데 찾을 수가 없네. 오케이. 오늘 영상은 지금 뭐 한백년 식당인가 골로 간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300년에서 뵈.